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들이 읽고 그 다음에 마지막 한 절은 우리 같이 읽으면서 이렇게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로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네, 마지막 같이 읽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네. 오늘 이 시간 여기 모인 여러분들의 하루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전에도 그러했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실에 대해서 세상에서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는 추세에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어떤 영상을 하나 봤었는데요. 어떤 영상이었냐면요. 한 유명한 연예인이 어떤 교회에 나와서 간증하고 기도하는 영상이었습니다. 네, 우리 입장에서는 그냥 어, 평범하게 기도하시는 영상이구나, 어, 통성 기도하시는 영상이고 간증하는 영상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우리, 어, 그런데 제 입장에서 너무나도 평범했던 이 영상이 지난달 인터넷에서 논란이 되었습니다. 제가 기사 제목을 몇 가지를 가지고 왔었는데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기사의 제목을 보면은 네, 지금 조금 작아서 안 보일 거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윤은혜 간증 영상 확산 기괴하단 반응도, 그리고 오 주여 예배, 여배우의 간증 영상 이질적인가요? 라고 하는 이런 기사가 올라왔었습니다.
네, 이런 기, 이 기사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원래 교회에서는 어, 이렇게 기도한대, 원래 이렇게 그렇게 해. 그리고 또 종교의 자유라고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 반면에 이 영상을 보고서 기괴하다 또는 무섭다면서 이 영상에 나온 사람을 광신도라고 욕하는 사람들도 우리 서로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대리, 아, 서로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이 기사가 논란이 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불과 저번 달, 우리 일월 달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네. 처음에 저는 이 뉴스를 접하고는 당황스러웠습니다. 예배하는 모습조차도 우리가 눈치를 봐야 되는 시대가 왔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드라마나 영화, 여러 매체 속에서 교회와 그리스도인은 좋지 않은 이미지로 그려지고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는 것이 너무나도 흔해졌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비난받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 사실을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기쁜 소식을 하나님께서 세상의 증인이 되라고 하신 그 명령을 부끄러워하고 숨겨야 하는 것으로 여기는, 피해야 하는 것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 가운데에서도 생겨나고 있었습니다. 지금과 같은 반기독교 사상이 만연한 이 세상 가운데에서 세상의 눈초리가 두려워서 예수 믿는다, 나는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 사실을 드러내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우리는 그렇지 않아야겠습니다. 우리 오늘의 본문 십육 절입니다. 우리 오늘의 본문 십육 절을 우리 한번 다시 같이 읽어보도록 할 건데요. 본문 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네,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고 오늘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복음 때문에 여러 가지 일들을 겪었습니다. 감옥에도 갇혔고요. 매도 맞았고요. 돌에도 맞았고요. 그리고 죽을 뻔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 때문에 그런 모든 일을 겪었음에도 내가 복음을 드러내고 복음을 전함으로써 그 모든 일을 겪었음에도 오늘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더 이상 맞지 않으려면은, 더 이상 손가락질 받지 않으려면, 죽을 위기에 처하지 않으려면 당연히 숨겨야 내가 더 안전할 텐데 바울은 담대하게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복음은 우리가 결코 부끄러워서 숨길 만한 것도 아니거니와 숨길 수도 없는 것들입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기쁜 소식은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신 그 놀라운 소식입니다. 그런데 그런 기쁜 소식이 세상에서 드러내면은 눈초리를 받고 손가락질을 받는 인식이 되었습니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복음에 관련된 주제의 이야기를 하기를 꺼려합니다. 사람들이 만나서 이야기를 할 때 뭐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의 이야기 또는 경제에 관한 이야기, 뭐 사회에 관한 이야기 여러 이야기를 하지만 복음에 관한 이야기를 꺼내면, 교회 이야기를 꺼내면 내가 괜히 눈초리를 보이지 않을까? 괜히 눈치 보이지 않을까? 괜한, 괜한 불화를 만들기보다는 그 사람이 나에게 편견을 가지지 않도록 이야기를 하지 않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하나의 가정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네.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녀가 없으신 분들은 만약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자녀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근데 그 여, 네, 여러분들에게 자녀가 있는데 여러분이 길을 가다가 저기 친구랑 함께 놀고 있는 자녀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아이가, 아이도 그 자녀도 여러분들을 보았어요. 그런데 그 아이가 친구에게 저분이 내 부모님이야 라고 말하기를 부끄러워한다면, 창피해한다면은 여러분들은 어떠시겠습니까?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을 정도로 사랑하는 자녀가 자신의 몸을 희생의 제물로 드리기까지 사랑해준 그 자녀가 부모를 부끄러워한다면 그 부모님의 마음은 어떠할까요? 설령 만약이라도 둘 중에 하나가 부끄러워해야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우리를 자녀라 칭하고 부끄럽다라고 하기가 맞을 텐데, 세상에 나은 것 하나 없고 결점덩어리로 자라난 우리를 우리가 설령 하나님 앞에서 세상에 부끄러움이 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태초부터 영원까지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너는 내 아들이야 라고 이야기해 주시고 계십니다. 내가 죄에 빠져서 세상에 나을 것이 하나 없어도 나 스스로 부끄러워도 하나님은 우리를 단 한 시간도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세상의 눈치들이 무서워서 내가 어떤 체면 때문에 하나님을, 그분의 복음을 부끄러워해서는, 피해서는 말이 되지 않는 것이라, 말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네, 우리는 하나님을, 그 복음을 절대로 부끄러워해서는 아니어야겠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부끄러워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복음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네, 우리는요, 하나님의 복음을 세상에 드러내야 됩니다. 자랑해야 됩니다. 이것은 부끄러워해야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랑해야 할 것입니다. 그 무엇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시고 여전히 사랑하신 그분을 우리는 전하고 자랑해야 됩니다. 그것이 복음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해주신 그 놀라운 일을, 그 복된 소식을 포장지도 안 뜯은 그런 선물 상자처럼 꽁꽁 싸매놓고 그 누구도 볼 수 없도록 숨겨두는 것이 아니라 받는 자와 전하는 자 모두에게 주어지는 기쁜 소식으로서 우리가 전해야 됩니다. 내가, 어, 내가 이번에 차를 새로 바꿨어. 내가 이번에 어, 시험에서 일 등을 했어. 내가 이번에 어떤 좋은 일들이 있었어. 이런 것들은 우리가 쉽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쉽게 남에게 자랑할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자랑할 때 저 사람이 나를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라는 걱정을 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복음은 그 우리 내, 제가 저, 이전까지 쭉 말했던 그 여러 가지 것들보다 하나님의 복음은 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귀한 소식입니다. 마땅히 전해야 될 소식입니다. 때문에 우리도 복음을 절대 낮은 소식이 아닌 그렇게 자랑하기 원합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을 우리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네, 우리가 복음을 삶에서 드러내는 예수 그리스도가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증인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순간순간에, 많은 순간에 우리는 신앙과 세상을 양 저울에 두고 하나의 선택을 강요받기도 합니다. 물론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굳이 내가 복음을 드러내지 않으면 큰 불화 없이, 아무런 문제 없이 이전과 똑같이 별탈 없이 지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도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자랑하는 길을 선택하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미술관에 전시된 그림처럼 선 밖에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복음을 그 안에 들어가 함께 누리기 원합니다. 세상의 시선에 빠져서 하나님을 자랑하지 못하는, 그저 세상과 똑같이 살아가고 복음의 증인이 되리라, 되라고 하신 말씀을 그 하나님의 명령조차도 한 발짝 뒤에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손가락질 받고 돌팔매를 맞아도 끝까지 복음을 자랑하기로 마음먹고 실천한 오늘 본문의 바울처럼 언제나 하나님을 선택하는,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된 이 복음을 담대히 세상 속에서 자랑스러운, 자랑스럽게 내어놓는 자랑스러운 복음의 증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가장 죄에 물들어 있을 때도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도리어 사랑하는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을 우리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분을 자랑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세상 그 무엇 중에도 내가 자랑할 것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밖에는 없습니다. 고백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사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 중에 있는 우리에게 주님이라는 기쁜 소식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 바라옵기는 우리가 주님께 받은 복을 세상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복음을 마땅히 자랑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주님의 복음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제 한 주간을 살아갑니다. 우리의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 주님을 드러내는 삶을, 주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를 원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